안녕하세요. 유명숙입니다. 오늘 아침 한 지인의 큐티를 읽으면서 제 마음을 들킨 것 같아서 무척 당혹스럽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잠언 22장 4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분이 내린 지혜로운 경제생활의 포인트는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 집착하기보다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자세라는 거예요. 탐심은 올바른 판단을 흐리게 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죠. 그러기에 모든 탐심을 이기고 마음을 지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태도라는 겁니다. 요즘 성경 통독에서 잠언을 읽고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지혜 한마디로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즉 그분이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나의 마음을 지키는 것. 그리하면 재물과 영광과 생명까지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단순한 말씀인데 이거 하나를 지키지 못해 이리도 어리석은 인생길을 가는가 봅니다. 자칫 탐심에 이끌려 미혹되었던 마음을 지키게 하는 아주 귀한 말씀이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묵상 에세이는 최성은 목사님의 책 생수를 마셔라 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첫 번째 유월절에 예루살렘 사역을 마치시고 갈릴리로 향하실 때 5번이나 결혼에 실패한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셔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처절하게 실패하고 외면당한 인생을 향해서 던지신 주님의 말씀이었어요. 기술이 고도화되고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이 된다고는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외롭고 목말라 있습니다. 저자 최정은 목사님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주님의 말씀을 자신이 체험한 삶과 함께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목마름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영적 수술이 필요한 이유라는 제목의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6년 전 아이들이 한꺼번에 편도선 수술을 받았습니다. 심한 천식과 편도선염을 달고 살아서 오래전부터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차일피일 미루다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될 지경에 이르러서야 수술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수술 후 밥도 잘 먹지 못하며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4주만 지나면 아이들을 괴롭히던 편도선염에서 해방될 것이라는 소망이었습니다. 수술 후 한 달 정도 지나자 천식도 거의 사라졌고 편도선염도 해결되었습니다. 이처럼 수술대에 올라가려면 상처를 드러내야 합니다. 의사가 메스를 들 때 그를 신뢰해야 합니다. 고통스러워도 치료를 위해 소망을 가지고 용기를 내야 합니다.
사탄의 전략은 우리의 허물과 죄를 감추고 그 상처를 더 곰게 해서 우리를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의 허물과 수치를 드러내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늘나라에서 굽어보시며 우리가 잘못하면 벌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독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님은 내 삶의 깊은 계곡까지 내려오셔서 현실을 직시하게 하시고 상처의 보혈을 붓고 그분의 살을 쪼개어 덧입혀 회복시키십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묵상 제목은 책망하는 사랑, 회복시키는 사랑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이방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돌아오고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할 거다. 그 심령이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을 것이니 이제 더 이상 눈물을 보이지 말며 탄식하지 마라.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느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그에 대한 징벌을 내리긴 했지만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창자가 들끓는 그런 여호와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저는 큐티를 할 때를 제외하고는 성경을 빠르게 한꺼번에 많은 양을 읽습니다. 언젠가 예레미야를 읽고 있는데 하나님을 외면한 채 살아온 저의 지난 삶이 마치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면서 가슴 절절히 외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애끓는 심정으로 저를 책망하시는 말씀에 저의 잘못이 무엇이었는지 낱낱이 떠오른 거죠. 제 삶을 말씀에 적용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신기했습니다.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난 날을 안타까워하며 후회도 했지만 지금이라도 말씀 앞에 설 수 있음이 감사할 뿐이었죠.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에게 유익했던 모든 것을 해로 여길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했기 때문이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가 다가왔습니다. 말씀에 빠져들며 말씀과 더불어 살아오면서 정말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기도 했고 어느 순간 구슬처럼 깨어지기도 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갈급했던 내 영혼 위에 말씀의 생수가 단비처럼 내리기 시작했고 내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저와 제 가정을 구원한 거죠. 무천사와 만물을 동원하고 주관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가장 위대한 드라마다 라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했듯이 그 드라마 속 주인공들의 삶 역시 드라마틱하기 때문에 오늘도 변함없이 창자가 들끓는 여호와의 책망하시고 또 회복하시는 사랑의 말씀 듣기를 사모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샬롬.